우리 질문 나온 거 지금 총 3개인데 그 일단은 질문에 대한 질문을 하고 싶거든. 그 21번 질문 내가 형광펜으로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 지금 질문 프린트 답지를 보고 있고 일단 질문 프린트 답지 그 형광펜 노란색이랑 분홍색 쳐져 있는 거 밑에서 두 번째 줄 보면 그 belief다, belief super galactic 오른쪽에 있는 그 belief 보이죠? Belief in the absolute 그 믿음 있잖아. 절대적으로 영원하고 안정적인 것에 대한 믿음이라는 게 그 무시하고 행동하고 있답니다. 모든 걸. 그러면 여기서 문맥상 그 모든 것을 무시하고 행동하는 게 flies in the face of 하면 무엇 무엇을 무시하고 행동하다라는 뜻이래. 나도 처음 알았고 이게 도대체 문맥상 무슨 뜻이냐를 골라내는 게 문제였잖아. 그래서 정답 1번을 보면은 그것의 지위를 잃었다. 여기서 그것의 지위에서 its가 지칭하는 건 그 내가 방금 해석한 문장의 belief잖아. 그 믿음이 지위를 잃었다는 거잖아. 근데 어떠한 측면에서 그러냐면은 findings 하면 연구 결과거든. 연구, 과학적 연구 결과의 측면에서. 그래서 나는 이걸 어떻게 이해했냐면은 그것의 지위를 잃었다는 분홍색으로 친 그 부분을 역동성과 변화를 그 본문상에서 의미하면은 분홍색을 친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왜냐면 그 내가 방금 해석했던 마지막 문장의 주어가 절대적으로 영원하고 안정적인 것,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한 거거든. The eternal and stable이니까. 절대적으로 영원하고 안정적인 것에 대한 믿음이라는 게 그것의 지위를 잃었다는 건 결국에 역동성과 변화라는 측면으로 우리가 현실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3번 형광펜 친 거는 dynamic이란 transformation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면 전부 다 3번 형광펜 친 거고 그 다음에 노란색 형광펜 친 In light of scientific findings는 과학적인 연구 결과, 그러니까 어떤 증거가 있다? 어떠한 그러한 뒷받침해줄 만한 현실이 계속해서 변한다는 그러한 관찰할 것이 있다라는 의미면은 전부 다 1번 형광펜 친 거거든? 그래서 그 거기 한번 봐봐. 그 첫 번째 줄 한번 봐봐. 그 immense 거대하고 광범위한 증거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evidence는 보통 물리적인 증거를 얘기하거든. 그래서 난 이거를 scientific findings로 이해를 한 거고. 근데 이게 어떠한 증거냐면은 that절, 그 우주라는 게 역동적이고 창조적인 현실이라는 거거든. 계속해서 변화한 다음에 무언가 새로운 걸 만들어낸다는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역동성과 변화를 의미하니까 3번 형광펜 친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do 진짜로 믿고 있답니다. 뭐라고 믿고 있냐면 뒤에 혹은 위에, behind는 뒤잖아. 혹은 위, 강조 표현 돼 있죠. 그 장면에. 근데 어떤 장면이냐면은 그 일시적인 것, 그 다음에 과학적으로 관찰 가능한 그 장면의 뒤나 위에 어떤 것이 있다고 믿는 거죠. 영원하거나 절대적으로 안정적인 것이 존재한다고 믿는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우리가 관찰하진 못하지만 실제로 영원하고 절대적인 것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실제로 관찰된 것은 그게 아닌데 되게 역동적이고 창조적인데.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위에서 세 번째 줄에 but 보면 하지만 그 신뢰성 있잖아. 그러한 관점의 신뢰성이라는 게 점점 suspect는 형용사거든, 여기에서. 의심스러우냐, 의심스럽다. 여기서 그러면 그러한 관점은 뭐냐? 앞문장에서 앞문장의 주절이잖아. Something eternal and absolutely stable exist. 영원하고 절대적으로 안정적인 것이 존재한다는 그 관점에 대한 신뢰성이 의심스럽다는 거잖아. 결국에는 그렇지 않다는 거잖아. 영원하고 절대적이지 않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3번 형광펜. 역시나 역동성이나 변화를 의미하는 거니까. Since 왜 그러냐면 모든 것 있잖아. 우리 주변에 있는. 그 다음에 그 관찰 가능한 천체 있잖아. 우리 하늘 위에 있는, above 위에 있는. 그쵸? 이게 결국에는 이게 이것도 findings죠. 물리적으로 볼 수 있는. 왜냐면 우리가 보잖아, 거기에서 창조적이고 변화하는 현실을. 역시나 역동성을 얘기하는 거니까는 분홍색으로 친 거고. 그 노란색은 증거인 거고. Rather than static one. 그 정적인 것이라기보다는 그 핵심으로서. 근데 무엇과 관련된 핵심이냐면은 그 관점에 대한 신뢰성에 대한 핵심으로서 그 관찰 있잖아. 자연과 우주에 대한 관찰이라는 게 더 어떻게 됐냐면은 detailed 세부적이고 penetrating 그 예리해지고 systematic 체계적이고 기술적으로 지금 힘을 부여받고 있거든. 향상된 그 관찰 도구에 의해서. 결국에 이거는 findings잖아. scientific findings로 그 우주의 역동성과 변화를 증명할 수 있는 scientific findings라고 난 생각했거든. 그래서 역시나 3, 1 노란색으로 친 거고. Consider 이제 예시가 나오는 거죠. 뭐 Hubble telescope이나 electron 전자 현미경 이거 노란색 쳐도 괜찮아. 근데 나는 그냥 굳이 치지 않았어.
되냐? 그 다음에 그 역동성 있잖아. 자연의 역동성이라는 게 점점 더 evident, 명확해지고 널리 퍼지고 있답니다. 다양한 수준의 현실에서. 이것도 역시나 역동성과 변화를 의미하는 문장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분홍색으로 친 거고. From A to B 뭐 subatomic, 아원자, 그 다음에 super galactic, 초은하. 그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은하는 그냥 아주 일부일 뿐이고 은하가 엄청 많대. 우리 그 밖에. 나도 잘 몰라. 그런 설명이 나오더라고. 뭔 말인지 되냐? 그래서 결국 이 지문을 한 줄 정리하자면은 관찰 가능한 많은 과학적 발견물에도 불구하고 우주가 영원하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다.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그쵸? 계속해서 변화하고 창조적인 우주를 우리는 실제로 실제로 존재한다는 거죠. 그럼 이해돼? 이해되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질문이 뭐냐면, 그 이제부터는 교재를 보면 되는데 122페이지거든? 23번이랑 24번인데, 근데 23번에 대한 질문은 그거거든. 일단은 그 우리가 해석했던 문장 중에 하나인 그 밑에 쪽에 그 고유명사 찾았죠. United States, 캐나다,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찾았어? 거기에서 위로 세 줄 올라가 봐. This is particularly로 시작하는 그 문장의 의미가 뭐니? 그럼 일단 this가 뭔지 알아야 되거든? 그럼 this 지금 시간을 줄 테니까 this의 의미가 뭔지 한글로 한번 써봐. 그 구석에. 이거는 특히나 사실이라는데 이것이 뭔지 써보면 된다, 한글로.
무슨 뜻인지 다 쓴 사람은 그 23번 지문의 중심 내용도 한번 써볼래? 그 1분 후에 시켜볼게, 몇 명.
일단 한 줄 정리한 것부터 그 물어볼게. 일단 윤지 한 줄 정리했 했어?
네.
23번?
네.
한번 읽어볼래?
그 문자를 사용하지 않았던 과거 시대에도 현대처럼 역동적이고 활동적이다.
그쵸. 그 문자의 사용 여부와는 관계없이 과거에도 되게 많은 이벤트들이 발생을 했다고 얘기하는 거잖아. 꼭 문자로 기록되지 않았어도. 그러면 거기 한번 this 볼까? 내가 얘기했던 이것은 특히나 사실이랍니다. Archaeologist 그 고고학자들에게. 그 거기서 그럼 this는 뭘까? 아영이 썼어? This. This 뭘까?
고고학자들이 그 두 가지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계속 고통 속에 있는
그쵸. 바로 앞문장에 그 as a result 뒤쪽에 있는 거 얘기하자. 앞 뒤에 있는 거 얘기하는 거잖아. 그치? 결과적으로 고고학자들은 계속해서 고통에 있는 거거든. 그 사실을 강조해야 하는 고통인데 그 사실 첫 번째가 뭐야, 얘들아? 문자를 사용하지 않는 그 사회도 다양하고 역동적이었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역사라는 게 문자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록이 되었든지 안 되었든지 여하튼 비슷하게 진행이 되었다는 거잖아. 사회가 작용하는 방식이라는 게. 여기까지 괜찮아? 여하튼 이것은 특히나 사실, 이것은 고통받는 게 특히나 사실이랍니다. 그 고고학자들에게. 근데 얘네들이 연구하고 있거든. Pre-colonial. Pre는 이전이거든. 그 식민지 이전에 그 환경에서 연구하고 있는 고고학자들에게 특히나 고통스럽다는 거죠. 그쵸? 근데 이 맥락이라는 게 이후에는 그 정착지 사회로서 알려지게 되는 거거든.
예를 들면은 United States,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그 다음에 남아프리카랑가 있죠. Among others. 다른 것들 중에서도 즉 특히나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착민들은 우월하고 정착민 이전의 원주민들은 열등하다. 이러한 대중적인 의식이 만연한 시대를 연구하는 식민지 이전의 학자들에겐 특히나 이런 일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야. 걔네가 정착하고 나서 역사가 발생한 게 아니라 그 이전에도 이미 있었어. 이런 말을 계속해서 반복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리고 그들은, 즉 고고학자들은 부담이 지어지는 거죠. 계속해서 반복해야 되는 거죠. 그 주문처럼 외워야 되는 거야. 마치 계속해서. 역사라는 게 시작한 게 아니야. 그 도래와 함께 콜럼버스나 피자로나 캡틴 쿡이나 존 스미스와 같은, 혹은 그냥 이름 넣어. 지리학적으로 적절한 유럽의 그러한 탐험가들 있잖아. 여기에. 무슨 말인지 이해되냐? 그러니까 문자가 없다고 뭐 미개하고 있다고 우월하고 이런 식이 아니라 역사라는 건 항상 문자의 여부와 관계없이 존재했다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질문은 그 24번이거든. 그 첫 번째 줄부터 다섯 번째 줄까지가 도대체 무슨 말이냐. 아니, 솔직히 이게 24번 질문이 참 애매하죠. 결국에는 아주 쉽게 얘기하면 과학의 가치라는 건 더 이상 그 빨리, 사실 우리한테 하는 말인 것 같거든? 과학의 미덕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인간이 빨리 계산하고 정확하게 계산하고 이게 우리한테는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 글쓴이는. 왜냐면은 기계가 더 빨리 할 수 있잖아. 그럼 우리가 갖는 가치가 뭐냐? 결국에는 그 과학이 어떤 일을 함으로써 우리가 좀 더 우리의 감정이나 생각을 좀 더 심도 있게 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지문이라고 나는 이해했거든? 물론 본문상의 내용을 그대로 써야 돼서 조금 길게 질문 프린트에는 쓰긴 했는데, 결국엔 이거 내가 보기에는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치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를 정확하게 암기하고 빨리 암기하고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오늘날 같은 챗 GPT가 있는 시대에서는 뭔가 우리의 감정을 돌보고 뭔가 표현하고 의사소통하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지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그 현준이가 질문한 건가?
네.
그치? 이게 첫 번째 질문이랑 나는 어떤 결에서 맥락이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그게 딱 그것만 보면은 이해를 할 수가 없고 전체적인 맥락 안에서 이 첫 번째 줄을 보면은 그나마 조금 더럽더라도 이해가 되긴 하거든. 그러니까 더럽다는 게 어떻게 이 짧은 글을 보고 이걸 이해해, 사실. 다 이해 안 돼. 그냥 여하튼 그럴듯하게 썼을 뿐이지. 근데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데 한번 첫 번째 줄 봐봐. 이성 그 자체라는 게 위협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해할 수 있는 본능이라는 게 있답니다. 근데 이 본능이라는 게 되게 노력하거든. 되살리려고 혹은 구조하려고 과거에 있던 어떤 것을.
그러니까 여하튼 잘은 모르는데 우리가 되게 중시 여기잖아. 이성적이 되라. 이성적으로 생각해라. 이성을 되게 중시 여겼는데 이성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나 봐. 위협받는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본능적으로 뭐해? 아, 과거에는 뭐가 중요했지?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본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질문은 도대체 뭐가 중요했는데? 뭐가 중요했을까? 무엇이 그렇게 위대했을까? 그러한 혁신, 혁명과 혁신과 혁명에 있어서 그 17세기에는 어쨌든 과거엔 뭐가 중요했었지? 지금 현재는 이성이 위협받는데? 그러니까 이게 진부한 말이 표현이 됐다는 거죠. celebrate. 되게 기리는 게, 축하하는 게, 되게 좋다고 여기는 게, rugged. 그 단호한 개인주의와 그 냉철한 그런 합리성, 그 다음에 진실을 추구하는 용기 있잖아. 과학적 그러한 pioneer 선구자들의. 그러니까 결국엔 얘들아, celebrate 뒤에 있는 게 전부 다 한 단어로 바꾸면 뭘까? Celebrate 뒤에 있는 거를 한 단어로 바꾸면 이성이죠, 이성. 그러니까 이성을 기르는 게 너무 이제 진부해졌다는 거예요. 별로 현재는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말 반복하고 있는 거거든. 무슨 말인지 이해돼? But 뒤도 똑같은 말이거든. 우리의 현재 시대에 쉼표 다음에 when은 age를 부연 설명하는 거거든. 그 지능이랑 계산, 이것도 reason이잖아, 결국엔. 이러는 게 수행이 되잖아, 오늘날에는. 더 빨리, 그 다음에 더 정확하게 기계에 의해서 사람보다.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 반복하고 있는 거야. 이성이라는 게 위협받고 있다고. 지금 막 내가 방금 해석한 문장도. 그럼 대안적인 이상이라는 게 필요로 된답니다. 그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첫 번째 줄이 얘기하는 게? 그럼 뭔 말인지 이해돼? 끝까지 일단 읽어볼까? 아마도 커다란 그러한 미덕 있잖아. 미덕이라는 건 최고의 선이야. 최고로 좋은 것. 과학적 방법에서 최고로 좋은 게 뭐냐면은 그것이 똑똑하다는 게 아니라 상관접속사 not A but B. 그럼 여기서 it은 뭘까? It is smart에서 it은 아무래도 virtue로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 미덕이 똑똑한 게 아니라 그리고 그것은 속성이잖아. 폰이나 city나 fridge 냉장고에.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스마트폰, smart city, smart fridge 이런 식으로 기계에나 붙는 것이지 더 이상 그 똑똑 스마트라는 게 여기서는 무슨 말인지 되죠?
과학이 제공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거든? 그럼 뭐냐? 그 미덕이라는 건 느리고 신중한 것이다. 이게 뭔 소리야? 우린 빠른 거 좋아하는데 느리고 신중한 게 지금 과학이 제공할 수 있는 최고의 미덕이래. 그 다음에는 it that 가조, 이게 강조 구문이다. maybe 뒤쪽으로는. It that 강조 구문이고 not A but B. 더 많은 지능이 아니다. 지성이 아니야. 우리가 지금 당장 필요한 건 더 많은 지성이 아니고 뭐냐면은 덜한, 더 적은 속도와 더 많은 신중함이랍니다. 우리의 사고와 느낌에 있어서. 결국에는 감정이라는 게 분노라는 거 보통 우리가 부정적으로 생각하잖아. 근데 분노를 포함해가지고 완전히 합리적인 거야. 만약에 그것들에게 주어진다면은 시간이 발화되어지고 경청되어질. 여기서 they가 지칭하는 건 무엇일까? 무엇에게 시간이 주어지는 거냐? 발화되고 경청될. 그 emotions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 감정을 되게 중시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 이 과학 현 시대에는. 응? 그러니까 시간을 들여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또 다른 사람의 그러한 생각을 들을 시간이 필요하다고 얘기하고 있거든. 반면에 고도의 intelligence 있잖아. 고도의 지능, 지성이라는 건 완전히 비합리적이죠. 그것이 움직인다면 그러한 속도로. 근데 어떠한 속도냐면 무시하는 속도죠. 어떠한 그 대화의 가능성이라는 것을. 그러니까 단순하게 계산하는 거는 기계가 하면 되는 거고 우리는 우리의 감정과 생각을 좀 더 들여다보는 게 현 시대에는 중요하지 않냐. 이미 계산 같은 거는 기계가 해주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지문인 것 같거든. 그러니까 전체적인 맥락에서 이해하면은 그나마 이해할 수 있다는 거. 무슨 말인지 이해되냐? 그래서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거 있잖아. 그 내가 다른 과목 수업, 영어 수업뿐만이 아니라 다른 과목 수업이랑도 차별화되는 게 항상 너네한테 글을 쓰도록 요구하고 있잖아. 그 뭔가를 지식적으로 아는 게 중요하지 않지 않거든? 가끔씩 유튜브 영상 보면 어떤 사람이 암기하는 공부? 이거 다 필요 없다. 이미 챗 GPT가 다 해주는데 그거 뭐하러 다 암기하고 있냐? 나는 일단은 이 의견에는 반박하는 입장이거든? 왜냐면 그런 사실도 알아야지 내가 어떤 정보를 흡수를 잘 할 수 있거든. 그 1차적으로 어느 정도 암기하는 게 무조건 당연히 필요해. 그게 뭐 검색만 하고 있을 수도 없으니까는. 두 번째로 근데 이 암기하고 어떤 사실 팩트를 흡수하는 게 너네가 고등학교 과정에서 하고 있는 거잖아. 이거 무조건 중요하고 왜냐면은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미 과거에 위대한 사람들이 축적해 놓은 지식을 어떻게 알지 않고 우리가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또 우리 것을 표현할 수 있겠어. 우리가 그 이미 프레임 안에 있는데. 두 번째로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미 1차는 너네가 어느 정도 달성했다고 생각했고 대학 가서도 계속해서 정보를 이제 흡수를 할 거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나는 말하고 표현하는 기술이라고 생각하거든. 이게 정말 너무 중요해. 인간으로 태어나서 어떤 사람이 쓴 글을 이해하지 못한다? 어떤 사람이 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한다? 이거 엄청 슬픈 일이거든, 사실. 연결되지 못하는 거랑 비슷한 거거든. 그 뉴스에서 그러잖아. 문해력이 부족하다. 초등학교, 뭐 중학교, 고등학교. 이게 단순히 문해력이 문제가 아니라 그 뉴스에서 발생하는 되게 묻지마 폭행이나 되게 끔찍한 일이 나는 결국에는 그 연결되지 못함에서 발생한다고 나는 생각하거든. 너는 이게 되게 엄청 중요해. 사실 언어뿐만이 아니라 그런 사회적 맥락 있잖아. 똑같은 말을 하는데도 어떤 그 사람의 표정이나 몸짓이나 말투나 그 사람이 그런 상황에 따라서 그게 되게 다르게 해석되는 거거든. 이런 거를 조금 관찰하고 이해하는 그런 역량이 필요해. 나를 위해서도 타인을 위해서도. 그냥 재수없어, 쟤 별로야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왜 쟤가 저런 말을 하고 저런 행동을 할까? 분명히 그 아이의 역사 안에서 그런 이유가 있을 텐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는 게 되게 필요해. 내가 너무 1등이야. 내가 너무 잘났어. 전부 다 수능 만점 받고 어디 좋은 대학 가? 이거는 나는 분명히 그 분야로 들어가도 최상위권으로 진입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항상 뭐 나 혼자 잘하고 나 혼자 뛰어나고 자기 세상에 갇혀서 살기보다는 내 마음도 되게 들여다봐주고 이 수능이라는 힘든 여정을 가는 데 있어서 그 다음에 다른 친구도 여력이 있다면은 지금은 좀 힘들겠지만 조금 물어봐주고 오늘 하루 어떤지 괜찮은지 왜 표정이 별로 <laughs> 좋지 않은지 이런 게 결국에는 그 행복하게 사는 거지. 돈을 엄청 많이 벌고 뭔가 내가 좋은 학벌을 갖고 좋은 직업을 갖고 이거는 분명히 너네도 알 거야. 어? 돈 많이 벌어보고 그러면은 아, 이게 별로 그렇게 딱히 좋지가 않구나. 결국에는 주위에 소중한 사람들이 포진해 있어야지 인생의 가치가 있구나라는 걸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글 쓰는 것을 지속하시길 바랍니다. 나한테 일기장 받은 친구들도 내가 항상 애들한테 일기장을 주거든. 내가 쓰는 거랑 똑같은. 난 20년 넘게 일기를 썼으니까. 그 일기를 꼭 써. 한 줄이라도. 뭐 대단한 글 쓸 필요도 없어. 근데 뭐 힘들었다 욕 한마디 쓰고 자도 되고 그 설문 같은 데서도 내가 계속해서 너네랑 소통을 시도하잖아. 뭐 오늘 요즘 좋아하는 음악, 영화, 음식 이게 결국에는 행복에 만족스러운 삶의 본질이야. 자기가 좋아하는 걸 안다는 것, 즐길 수 있는 거. 그냥 앉아서 공부만 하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를 아는 게 엄청 중요하거든. 그래서 계속해서 그거를 의식적으로 끌어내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물론 나도 너네가 요즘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여튼 그렇고요. 뒤에 있는 시계로 5분 후에